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자, 누가 먼저 더 돼지가 되느냐, 그런 게임입니다.
아,
이 게임을 하는 방법은요, 여기 주변에 음식들이 엄청 많죠?
네.
네, 요거를 주워 먹어요. 그러면 뚱뚱한 정도가 이렇게 올라가요. 지금 168이죠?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오.
점점 돼지가 되고 있어요.
그게 지금 시작했다는 거예요?
와.
아, 근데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잠깐만, 너 누구야?
왜? 아, 뭐야.
뚜지 일로 와봐.
둘이 계속 먹고 있잖아.
뚜지야 일로 와봐.
아빠 어디 있는데?
여기. 자, 잘 보세요.
아빠?
가만히 있어봐, 뚜지야. 뚜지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돼지가 되다 보면, 자, 일로 와봐, 뚜지.
아, 나 잡아.
자, <laughs> 내가 잡아먹겠어!
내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서로를 잡아먹는 돼지 게임이에요. 자, 그럼
일로 와라.
아, 나 수아한테 죽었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에, 맛있다.
뭐야, 저 큰 애 누구야?
아, 맛있다.
어?
맛있다. 일로 와라.
저 큰 애 누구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야,
아, 맛있다.
야, 뭐야? 뭐야, 뚜아, 저 왜 이렇게 돼지야, 쟤?
너무행.
이거 만약에 잡아먹힌다면 어떻게 되는데?
아, 야, 따라. 다시 빵 돼. <laughs> 뚜맘 어디서 뚜맘 잡아먹어.
아,
나한테 오지 마.
왜 잡아먹으래?
아빠가 더 통통해 보여.
아, 근데 이상하다. 나 지금 많이 먹고 있거든?
어.
근데 그렇게 뚱뚱이는 안 되는데? 왜 돼지가 안 되지?
아.
이게 뭐 어디 고열량이 뭐 따로 있나?
뚜맘. 아, 모르겠어. 뚜맘이다. <laughs> 뚜맘 이리 와.
아빠!
왜 저래? 어?
잡아먹었다!
아빠, 아빠,
뭐야?
예!
아빠!
이거 근데 닿지 않았는데 어떻게 잡아먹어?
야, 오지 마! 아이, 다 써.
일로 와.
<laughs> 아니, 야, 나한테 오지 마봐! 그만 와봐! 아, 진짜. 야, 서로 좀
아니, 그냥 게임을 못 하잖아, 그러면은.
키운 다음에 만나자. <laughs> 진짜.
그래, 그래. 잡아먹지 마. 수아야, 오지 마. <laughs>
선물 받아야지.
어, 무슨 선물 어떻게 받아?
자! 저 선물 아이콘 있잖아, 중간에.
아,
엄마 잡아먹으러 가봐.
하지 말라니까.
랄랄랄랄라. 아니, 이 보석으로 뭐 하는 거지? 어, 무료다. 자동 먹기?
이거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먹어야 해.
아니, 뭐야? 아니, 여기 보면 다 현질을 하래. 어?
어, 그러니까 자꾸 떠, 그게.
아니, 절대 현질할 수 없지. 여러분들, 현질 안 하고 게임하기 운동. 자, 현질 안 해도 돼요.
이거 운동이 아니고 살찌우기 아니야?
비비비비. 아, 맞아.
어, 약간 좀 뛰는 게 좀 느려졌어.
어.
어, 그니까. 아, 수아, 나 잡으면 어떡해.
어?
<laughs> 아, 잡아먹었니?
미안해.
어, 미안하면 다야.
미안해.
아, 뭐야.
진짜 잡아먹지 말라니까.
뚜아 저 68,000 됐어. 와, 대박.
아, 나 다시 0이잖아.
아, 야, 오지마!
만까지 키웠는데.
아, 진짜.
냠냠냠 맛있다.
이거 받아.
어? 어. 얍, 얍.
아, 아, 느려졌어.
에, 순식간에 8,000 됐다.
느려졌어.
어, 느려졌어. 돼지 게임!
아, 또 왜 쫓아와?
<laughs>
안 되겠어.
아, 우리 또 같이 우리 힘 합해서 뚜아 뚱뚱이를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닐까?
아, 진짜 그럴까?
맞아, 맞아. 아, 수아!
왜?
<laughs>
또 잡아먹었잖아!
아니, 나도 먹어야 되잖아.
아, 옆으로 피하면 되지.
아니, 왜 나만 피해야 해?
어?
수희도 피하면 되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몸집이 커서 피해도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불쌍한 뚜지! 뚜지! 너 수아 쪽에서 먹지 마! 그러면, 일로 와!
여기 많은데.
<laughs> 이젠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음식이 조금, 아, 너무 부족한데?
맞아.
자, 이젠 어쩔 수 없어요.
뭐가 어쩔 수 없는데?
이제는 봐주는 거 없습니다.
무슨 소리야, 갑자기. 먼저 시작해놓고 그런 게 어딨어요.
자, 아니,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잖아요. 아, 저리 가! 야! 저, 뚜맘 쫓아가, 뚜맘!
예.
그거 알아?
뭐?
나 수아한테 또 죽었어.
아, 진짜? <laughs>
아니, 몸집이 큰 걸 어떡해.
아, 저리 가! 저, 뚜지 불쌍 뚜지 200이야.
아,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laughs> 예!
따라오지 마!
튀어!
따라오지 말란 말이야!
아니, 나 너 따라가는 거 아니야. 나 도망치는 거야, 뚜맘한테. <laughs> 나 너한테 도망치고 있는 거야. 아, 뚜맘! 오, 뚜맘. 내가, 미안해, 뚜맘. 내가 죽였어. <laughs> 야, 저리 가, 뚜아야. 야,
근데 왜 미안하다고 말하면 다야?
어. 아, 미안해.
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뚜아 때문에 그래.
왜 이게 모든 사건이 다 뚜아 때문이야?
아니, 저리 가! 아!
나도 커지겠어.
안 되겠어.
수아한테 복수할 거야.
아, 진짜? <laughs> 어, 뭐야!
아!
아, 나 죽었어!
왜?
뚜아한테 죽었어.
아, 역시 뚜아는 최고 빌런이야.
수아한테 또 죽었어!
아, 뭐야?
너무해.
나 안 되겠어.
아,
나 뚜아 좀 무찔러도 될까, 현질에서?
아니, 안 돼.
아, 현질 안 돼, 현질
싫어.
나 뚜아, 나 또
안 돼.
<laughs>
죽였어. 뚜아 진짜 최고 돼지야.
아, 근데 좀 기분이 나쁜데?
아이,
최고 되지?
와, 진짜 완전, 완전 뚱땡이.
이런 뚱땡이.
뚱땡이라고 하지 마!
아, 내 저리 가!
아니, 뚱땡이라고 원래 그런 말을 잘 하지 않지만 이 게임 자체가 뚱땡이를 만드는 거래, 왜.
아빠! 아빠, 나! 아빠, 아빠. 아, 나 수아한테 죽었어.
아! <laughs> 나도 죽었어. 어떡해.
아니, 우리 그냥 셋이 나가자.
어?
이제 쟤 혼자 많이 먹으라고 하고 우리 나가자.
<laughs> 핵무기 한번 떨궈볼까?
아니, 싫은데. 어디다가? 뚜아한테?
어?
뚜아한테?
음냠냠냠.
야, 이거 회전도 돌릴 수 있다. 무슨, 약간 좀 뭐야. 응? 선물 같은 걸 얻을 수 있어. 짠. 한 번 더 돌려!
음냠냠.
어이, 어이.
아, 수아야!
뚜아야.
아, 이젠 봐주는 거 없어!
뚜아야. 하긴 봐주는 거 없긴 한데.
그게 좀 심하지 않니?
아, 알았어.
게임을 같이 하자는 거야. 너 혼자 할 거야? 그냥 우리 나가?
아, 나가도 돼.
어. <laughs>
<laughs>
괜찮아.
핵무기 한번 떨궈줄까요?
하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쫓아오지 마. 뭐야, 잔챙이 누구야.
그럼 쫓아올 거야.
가운데가 제일 좋은 자리야.
아니, 그렇긴 한데, 제가 가운데 있잖아.
아니, 저 옆으로 비켜주면 안 될까요? 우리도 좀 크자, 뚜아야.
아, 안 되는데요.
그래, 그래.
아, 좀만 크게.
너무 욕심쟁이야.
어?
그리고 이거 공평하지 않아. 처음부터 뚱땡이로
어.
수아가,
시작했잖아.
그래, 좀만 옆으로 가 있어. 5분만 가 있어.
5분이나요?
<laughs> 네. 좀 가 있어, 뚜아야.
<laughs> 5분이나 가 있으라고요?
네.
아, 3분이요.
그건 좀
3분, 알았어, 3분.
심한데?
3분, 3분. 가 있으세요. 자, 오케이. 자, 뚱땡이가 없어졌다. 자, 빨리 크자.
빨리 크자, 빨리.
등두두등, 두두등, 두두두.
네, 여기 가 있을게요.
그래요, 알겠어요. 이야, 빨리 커야 돼.
3분 지났어요.
아, 3분 안 지났어요.
아직 안 지났어요.
이야.
아빠!
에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나,
<laughs>
이만이었는데!
나 안 해.
아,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나한테 몰아줘. 내가 지금 저 뚜아 뚱땡이를 죽여야 돼. <laughs> 이야.
아빠 너무해.
아, 미안해. 뭐야? <laughs> 야, 3분 안 지났는데 왜 와?
지났어!
아, 진짜.
<laughs>
야, 너무, 아, 킹받아. <laughs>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
아, 근데 무게 쓰면 안 돼. 무게 쓰면 쫓아올 거예요. <laughs>
크앙!
그만! 이 돼지야!
아, 그런 말 하지 마.
그 말 하지 말라고? 그럼 뭐라고 불러?
뭐 아빠였어?
아!
수인 줄 알았는데.
어? 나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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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수아, 너 혹시 나 지금 날 잡아먹으려 하는 거야?
어떻게 알았죠?
에이, 더 이상 못 참겠어.
아빠!
응. 딕디디딕딕딕. 저 난폭한 뚜아를,
아빠 먹으러 가야지.
없앨 수 있는 방법. 바로 현재, 아, 안 돼!
<laughs> 아빠 맛있다!
뚜아 말이 없어졌어. 어디서 점점 뚜아 조금 해가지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도 돼?
수아야!
어?
<laughs> 네.
솔직한 심경 말해도 돼요? 나 진짜, 진짜, 진짜 최고 재미없어요.
<laughs> 아, 안 돼.
야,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나 왜 하는 거야?
나 수아가 계속 잡아먹었어.
<laughs>
나 계속 잃고 있어.
<laughs>
너무 난폭해요. 벌써 44만이야, 쟤.
어?
너무 뚱땡이시다. 아, 안 돼. 이거 어떡하지? 현질해야 되겠다.
아, 그럼 쫓아올 거야.
누가 쫓아오죠?
저요.
뚜아보다 크게 현질하면 되잖아.
하지 마. 나도 열심히 하는데 현질로 하면 내가 뭐가 돼?
<laughs> 로벅스로 이겨주겠어. 야! <laughs> 야, 뚜아야, 좀 비켜봐.
아니, 현질하지 마, 그러면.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그냥 좀 비켜줘, 비켜줘.
그럼 나 밖에 있을게.
어, 알았어. 자.
아빠 스스로 혼자 힘을 키워야 해.
알았어. 키워보자!
많이 먹어야 해.
이거 다른 맵에 다른 음식은 없어?
어? 없는 것 같은데?
어.
너무 물려.
너무 물리는 게 뭐죠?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좀 쉬어.
똑같은 음식.
좀 자고 와, 한숨.
아, 괜찮아.
너 너무 뚱땡이야, 지금.
<laughs>
<laughs> 너무 뚱땡이라고!
나 이제 좀 가도 될까?
너 누구니? 찌쭉. <laughs>
뭐야?
안 돼! 저리 가! 아, 진짜!
저기요, 지금 엄마 표정이
아, 표정이 지금.
심상치가 않아, 지금.
무표정인데
아, 진짜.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나 지금 삐져서 밖에서 혼자 훈련하고 있어.
아, 진짜?
응.
야, 안에서 훈련을 해야지. 내가 있지만.
아니야, 밖에도 좋아, 근데.
야, 근데 너 있잖아. 어? 밖에 좀 나가 있으라니까.
네.
왜 또 들어갔어?
아니, 여태까지 나가 있어서 이제 들어온 거야, 나.
아니, 들어오지 마.
아니, 왜요?
<laughs> 크기 차이. 크기 차이 너무.
벌써 53만이야, 너. 어? 근데 엄마 어디 갔냐?
엄마 혼자 열심히 훈련하고 있어, 저기.
아, 진짜? 오오오, 많이 컸네. 어? 뚜맘 25,000이야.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까불지 말아야지. <laughs> 까불지 말아야지.
내가 아빠보다 크다.
아, 저리 가!
<laughs>
아! 뚜지한테 죽었어. 복수.
안 돼!
어, 복수 뭐야? 죽이는 게 복수야?
아빠, 내가 복수해줄게.
안 돼, 안 돼, 수아야.
<laughs> 아니야. 내 복수하지 마. 예, 열받아. 와, 저 또 어떻게 죽이지? <laughs> 너 어떻게 죽이지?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아빠 왜 이렇게 조금이야?
나 지금 또 죽었거든. 네가 죽였잖아.
엄마?
어? 뚜지가 죽였잖아, 아까.
<coughs> 엄마가 아빠 대신 나한테 복수했어.
야! 일로 와, 뚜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빠르지.
일로 와!
아!
<laughs> 아, 오지 마, 너 좀.
안 돼!
아, 진짜.
나 좀 더 단련을 해야지.
어, 뚜맘 조용히 몸집을 불려가고 있는데? 76,000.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야지 빨리 커. 뚜아 좀 나와줘라. 아, 진짜. 아, 진짜. 복수하겠어.
하지 마!
아, 아빠, 안 돼! 안 돼! 아, 어?
뭐야?
아!
<laughs> 어떻게 됐어?
나 죽었는데?
아, 진짜?
아니.
와, 소아 죽었다.
<laughs> 와! 평화가 찾아왔다!
와, 평화다.
야! <laughs> 죽일 수 있구나, 로벅스로.
아니, 아빠.
<laughs> 야!
와, 평화다.
로벅스가 최고야! 어머, 어머. 뚜아가 없으니까 갑자기 뚜맘이 폭주하는데?
엄마, 그만해.
안 되겠어. 어? 뚜맘한테 또 죽었어.
<laughs> 엄마 무서워.
이제 내가 아빠보다 크다. 죽이러 가자.
안 되겠어. <laughs>
먹어요.
야! 안 돼. 11만이네, 뚜맘.
와, 좋겠다.
뭐야?
왜?
나 안 닿는데 죽었어.
내가 어차피 먹었다. 엄마 나 쫓아온다.
그러니까 아빠 안
어?
엄마
닿는데 먹혀.
그러니까. 무슨 현질하나?
안 닿는데.
<laughs> 뭐야, 뚜맘. 말없이 혼자서 지금 돼지가 되고 있는데요. <laughs> 야! 아니, 현질로, 캐시로 뚜아를 죽이니까 뚜맘이 또 돼지가 돼서 이거 어떡하지, 이거? 뚜맘 저리 가! 우리 좀 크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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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죽었어 또.
나 소아한테 죽었네.
아, 나 안 닿는데 왜 죽어?
그니까
아, 열받아.
아빠, 그 거리가 먼데 죽어.
나도 나 방금 엄마는 죽었어.
안 되겠어.
엄마가 몸집이 커서 그래.
나도 현질해야지.
안 되겠어. 뚜맘 죽여야 되겠어.
일로 와.
<laughs> 뚜맘 죽였어. <laughs> 자, 모두가 같이 이제 다시 동일하게 시작하는 거다. <laughs> 다 죽었습니다, 이제.
하하하.
<laughs> 아, 이거 캐시템 사기다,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
99 로벅스만 쓰면 죽일 수 있어.
캐시 금지.
아, 알겠습니다. 네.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흥바라방 빡뽕!
엄마 이리 와.
아, 아!
나도 클 거야.
아우, 열받아.
내가 지금 제일 커.
진짜? 예.
복수할 거야.
1일 선물 받자. 아니, 다이아몬드는 뭘 할 수 있는 거야? 다이아몬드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와, 얘 수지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뚜지 엄청 크네. 아, 뭐 다 캐시야, 이 게임은 진짜.
아! 나 죽었어.
안 돼! 오지 마! 아!
<laughs>
아니, 이거
나 근데 슬슬 재미없어질라 그래.
게임이 좀 이상한데, 이거? 어?
나 크고 있어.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다 캐시밖에 없어, 이거 계속.
그러니까요.
근데 엄청 많이 키워도 남들이 99 로벅스만 쓰면 죽일 수가 있어요.
아하.
보석은 저기 뭐야, 어디 쓰는 거야?
그러니까 보석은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나도. 그냥 이런 모자 같은 거 사는 건가 봐.
보석이 어디 있는데?
모자. 장착. 장착했어. 어머. 아, 장착할 수 있구나, 모자. 모자 있지? 아, 모자에도 약간 그 능력이 있구나. 나 샀어. 이거 봐. 나 다르게 생겼지?
아, 캐시 쓰지 말라고 했잖아.
야, 어수지, 죽이지 마.
너도 엄청 많이 죽였잖아.
아!
네가 방금 너보다 너가 훨씬 더 죽였어.
<laughs>
아니야.
뭔 소리야.
와, 너가 제일 많이 죽였잖아.
맞아.
나 엄마는 안 죽였잖아.
너한테 몇 번 죽었는 줄 알아?
자, 여러분들 모자 사세요, 모자.
얼마나 죽였는데?
모자. 모자에 능력치가 있습니다.
모자 돈 들잖아.
아니, 다이아 먹은 걸로 살 수 있는 거야.
어딨어, 모자가?
여기 모자, 왼쪽에 모자 있잖아. 각자 다이아만큼.
그럴 시간에 살 찌우세요.
아! 아, 진짜. 짱나네, 이거. <laughs> 짱나네, 이거.
짜증나.
아! 아이! 아이, 뭐야! 자, 여러분들.
야, 웃지 마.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별로 재미없네요. <laughs> 별로 재미없네요. 별로 재미없네요. 아, 야, 1등도 한번 못하고 재미없어. 안 해! 아이, 짜증나.
1등 한 번도 못했다고?
그래. 나 1등 한 번도 못했어. 계속 먹이만 대고. 어? 저 뚱뚱이들한테 먹이만 대고. 재미없어. 안 해! 에이!